불 없이 기름 없이 식감 최고 여름 반찬 지금 시작합니다. 먼저 애호박을 원하시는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동그랗게 썰어도 되고요. 위처럼 어슷썰기로 썰으셔도 됩니다. 다음엔 전자레인지용 접시에 이렇게 넓게 펴서 올려주세요. 전자레인지로 사 분을 돌려주는데요. 덮지 않고 돌려줍니다. 수분이 날아가도 식히는 과정에서 말랑말랑 촉촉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채반에 넣고 한 김을 식혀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두꺼운 것도 전자레인지로 돌리면 잘 익습니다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가지 한 개도 이렇게 준비해서 취향껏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가지도 똑같이 전자레인지에다 익히기 때문에 두께가 약간은 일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가지도 역시 잘 펴서 접시에 올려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이 분, 이 분 가지도 접시에서 한 김을 식혀줍니다. 이렇게 가지 들어보면요, 보드랍게 잘 익었죠? 다음은 양념을 위해서 청양고추를 하나 준비해서 이렇게 반을 갈라 썰어줄 겁니다. 그리고 대파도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고요. 식감을 위해 양파 사분의 일 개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양념을 할 건데요. 까나리 액젓 한 스푼, 양조간장 두 스푼, 매실액 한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반 넣고 잘 비벼주세요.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모든 재료를 이렇게 넣고 양념장도 넣고 추가로 통깨를 갈아 넣고 참기름도 한 스푼 정도 넣어준 다음에 요렇게 조물조물 잘 비벼주면 와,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여름에 이거보다 좋은 반찬은 또 없을 겁니다.